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팔월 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안녕하세요. 팔월 십팔일 수요일 새벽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편을 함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을 읽으면서 소리엘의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이시여입니다. 이 찬양은 시편 육십삼 편으로 지은 찬양입니다. 오늘 시편을 묵상하신 후에 꼭 찬양을 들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시편 묵상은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시인의 고백을 이해하고 느끼고 공감하면 너무 좋고 쉽지만 나의 마음에 와 닿지 않는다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쓴 시인의 마음을 읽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성도님들에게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시편을 쓴 시인의 고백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고 우리가 해야 할 고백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편은, 시편은 각 시편마다 표제가 있습니다. 표제는 제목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의 표제는 다윗이 유대 광야에 있을 때 부른 시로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광야에서 유랑하던 시기의 사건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혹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 기간 동안 경험한 광야 생활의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표제가 주는 역사적 배경을 고려하여 시편 육십삼 편을 다윗의 시로 생각하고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사 절은 다윗이 마르고 곤핍한 땅 같은 세상에서 오직 주만을 찾고 바라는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다윗의 간절함은 일 절에서 잘 나타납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외칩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함이 너무 좋아 하나님을 부르며 찾습니다. 제가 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입니다. 다윗은 우주의 창조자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처음 나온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 단어는 히브리어 엘로힘을 사용했는데 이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부각시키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표현은 그 하나님이 시인 자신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앙 고백입니다. 다윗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부를 정도로 자신과 친근한 관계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기를 즐거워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과 내 육체가 주님을 갈망한다고 표현했습니다. 건조하고 거친 땅에서 견디기 위해 지난날 하나님 영광을 보았던 순간을 그리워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성소에서 다시 볼 수 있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갈망이 느껴지시나요?
다윗은 거칠고 건조한 땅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그 구체적인 이유를 삼 절에서 밝힙니다. 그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좋기 때문입니다. 인자하심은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의 핵심이며 실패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드러내는 잊지 못할 남다른 사랑이며 용서와 구원의 은총을 가장 잘 드러낸 사랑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헤세드 사랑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드러내는 남다른 사랑이며 용서와 구원의 은총을 드러낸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생명보다 더 좋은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 없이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자기 인식이 없다면 생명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러하여 다윗의 찬양은 맹세와 다짐으로 이어집니다. 내 입술이 당신을 찬미합니다. 그러므로 내 평생 동안 당신을 찬양할 것입니다. 입은 먹고 말하는 일상적인 몸의 기관입니다. 그 일상적인 몸의 기관이 어느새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도구가 됩니다. 다윗은 당신의 이름으로 인해 내가 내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라고 철저한 항복을 다짐합니다. 마치 성소에서 손을 들고 찬양하던 때를 떠올리듯 다시 그날이 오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오 절과 육 절 보겠습니다. 다윗은 골수와 기름진 음식으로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골수는 지방질을 뜻하는데 특별히 선택된 최고의 것을 포함, 표현하는 은유입니다. 다윗의 만족함은 최상의 풍요로운 음식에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처럼 즐겁고 생동감 넘-, 넘칩니다. 여러분이 먹어본 가장 맛있는 음식을 한번 상상하고 떠올려 보세요. 얼마나 즐겁습니까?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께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당신을 찬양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갈망은 밤중에서 새벽으로 이어집니다. 그는 잠들지 않고 새벽까지 하나님을 작은 소리로 되새깁니다. 읊조립니다. 새벽까지 깨어 그분 안에, 그분의 날개 아래에 있다는 의식을 멈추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다윗은 아마도 대적에게 쫓겨 메마르고 거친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최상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처럼 만족하고 즐겁다고 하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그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칠 절에서 그 이유를 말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칠 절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에게 도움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에게 도움이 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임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분임을 믿는 자만이 즐거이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런 결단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헌신의 확실한 선포이며 행동입니다. 팔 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다윗이 자기 생명과 자아와 인격을 두루 포함하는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붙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도 시인을 꼭 붙잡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계속해서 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다윗의 시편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은 광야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해냈습니다. 잠자리에 든 한밤중에 주를 기억하고 새벽까지 읊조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고 기억하려는 행동입니다. 망각은 믿음의 가장 큰 적이 아닐까요? 우리는 너무 많이 망각합니다. 은혜를 잊으면 익숙함과 습관이 주님과의 관계를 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망각은 우리의 가장 큰 적입니다. 기도나 모든 경건 생활을 통해 주님을 기억하는 믿음을 놓지 않는 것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의 비결입니다. 우리가 매일 큐티를 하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큐티를 하면서 그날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간직합니다. 그러면 매일 말씀이 차곡차곡 쌓일 것이고 기도할 때 생각납니다. 살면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견고하게 믿음을 붙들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 절부터 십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은 대적의 파멸과 왕의 승리를 말합니다. 시인은 자신의 생명을 파괴하려고 찾는 원수로 인해 고통스러워합니다. 시인은 자신의 원수가 땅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갈 것을 확신합니다. 그들은 칼의 세력에게 넘겨지고 여우들의 먹이가 될 것입니다.
십일 절에 갑자기 왕이 등장합니다. 이 왕은 다윗 자신을 지칭하는 것으로 자신이 백성들의 대표임을 시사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럼으로써 다윗은 자신의 신앙 행위로 인한 축복이 온 나라의 모든 백성에게까지 내려지기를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광야에 놓여 있으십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 보이는 광야에 살고 있지 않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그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였음을 고백한 기억이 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아멘.